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보통 인류의 역사는 남성 중심으로 서술되기 때문에 역사 속 여성 인물들이 제대로 부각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국사 속 여성 히로인들 시리즈. 가장 먼저 다룰 인물은 고구려의 시조 주몽의 아내이자 백제의 시조 온조의 어머니인 소서노입니다. 소서노는 졸본 지역의 부족장 연타발의 딸이었습니다. 상고시대에는 부족명이 곧 지명과 거의 동일시되었기 때문에 소서노의 아버지 연타발이 부족장으로 있던 부족의 이름 졸본과 그 부족이 위치하고 있던 지역명 졸본이 동일한 겁니다. 정확한 위치는 오늘날 중국의 동북 삼성 중 하나인 랴오닝성 번시시의 환런이라는 곳으로 현재에는 만주족 자치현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옛 고조선의 영토였던 곳으로 연타발의 부족 졸본은 고구려의 문화적 정체성을 이어받은 예맥족의 부족 중 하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타발이 부족장으로 있던 졸본 지역에 선진국이었던 부여로부터 이주 세력이 찾아오니 바로 주몽이었죠. 절대 주몽 혼자 온 게 아니라 여러 부족들을 연합해서 데려온 것이며, 주몽이 데려왔다던 오이, 마리, 협보, 그리고 모든 곡의 제사, 무골, 묵거 등은 저마다 각자의 부족을 데리고 있던 지도자급으로 주몽의 세력에 연합한 부족들이었던 거죠. 나름 무시 못할 부족 연합 규모도 가지고 있으며 선진국이었던 부여로부터 온 주몽의 세력이었기에 졸본 지역의 부족장 연타발은 주몽의 세력과 연합하기로 합니다. 비록 주몽의 세력을 연합의 대표로 내세우기는 하지만 절대 수직적으로 흡수된 게 아니었고 거의 대등한 상태에서 연타발의 졸본 부족이 주몽의 부족과 연합한 것이었죠. 이를 상징하고자 연타발은 자신의 딸과 주몽을 혼인시킵니다. 결혼으로 맺어진 두 집단의 연합이었고 일종의 정략결혼이었던 거죠. 그렇게 주몽이 데려온 부여 세력과 졸본 지역의 토착 세력이 연합해서 만든 국가가 고구려가 아니죠. 그들이 연합해서 만든 건 계루부라는 부족이었습니다. 이 시기는 여러 부족들이 이합집산을 하며 연합에 성공한 부족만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부족들은 더 큰 부족연합에 흡수당하며 서서히 정치 공동체가 커지던 시기였습니다. 고구려라는 명칭은 현 중국의 랴오닝성 일대 일부를 가리키는 지명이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고구려의 초기 역사는 고구려에 존재하던 여러 부족들을 흡수 및 합쳐나가며 고구려라는 지역을 단 한 개의 부족연합으로 정리해가던 과정이었습니다. 고구려라는 국가의식과 민족 정체성이 생기는 건 나중일이고 이전까지는 부족연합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훗날 고구려라는 국가의식과 민족 정체성을 만들어간 그 최초의 부족연합은 계루부로부터 시작했고, 이 계루부는 주몽과 소서노의 연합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죠. 다만 주몽이 소서노와 결혼할 당시 소서노는 과부인 상태였습니다. 소서노는 주몽과 결혼하기 전 우태라는 남성과 혼인을 한 상태였고 아이까지 있었습니다. 우태는 후대에 인위적으로 조작된 신화와 전설로 덕지덕지 묻혀진 인물이라 우태 자체에 대해서도 따지기 시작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우태에 관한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주몽이 소서노와 결혼하기 전에 우태가 죽어 소서노는 과부였고 소서노는 우태의 아이가 이미 있는 채로 주몽과 결혼해 계루부를 조직했죠. 소서노의 아들이 비류와 온조죠. 둘 중 누가 우태와의 아이이고 또 누가 주몽 사이의 아이였을까요? 비류가 소서노와 우태 사이의 아이이고 온조는 소서노와 주몽 사이의 아이였다는 주장과 비류와 온조 둘 다 소서노와 우태 사이의 아들들이고 소서노와 주몽 사이에는 아들이 없었다는 주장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전부 논거가 있기에 정확히는 알 수가 없죠. 일단은 아빠가 누구인가를 떠나서 어쨌든 엄마 쪽이 계루부를 조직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졸본 부족장 출신이었기에 비류나 온조나 주몽의 뒤를 이을 자격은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주몽 재위 말기 부여에서 주몽의 아들이라고 하는 유리가 계루부를 찾아옵니다. 설화에서는 아버지를 찾기 위해 혈혈단신으로 찾아와 부러진 칼을 맞대며 감동적인 부자상복을 하는 극화로 등장하지만 실제로는 주몽처럼 부여에서 밀려나온 유리의 부족이 계루부에 합류했다고 봐야 하겠죠. 유리의 2차 부여 유민 세력이 계루부에 합류하자 주몽은 같은 출신인 유리 세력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유리를 차기 후계로 삼습니다. 이는 같이 계루부를 조직한 졸본 출신들을 권력의 핵심에서 배제하고 주몽 자신의 출신인 부여 출신의 세력들을 더 공고히 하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하긴 만약 유리가 찾아오지 않았고 유리를 후계로 삼지 않았더라면 부여 출신이 아닌 졸본 출신의 비류나 온조가 차기 계루부의 부족장이 되었겠죠. 더군다나 온조의 경우 친부가 우태냐 주몽이냐 이견이 갈리지만 첫째 비류의 경우에는 친부가 우태임이 확실시되고 있기에 유리가 없었더라면 첫째 양아들인 비류가 후계를 이었을 것이고 주몽 입장에선 친자식도 아닌 사람이 후계를 잇는 거니 탐탁치 않아 했을 겁니다. 신화에서는 주몽이 유리를 차기 후계로 임명하자 소서노가 주몽을 찾아와 자신이 여기 있으면 계루부의 혼란만 빚을 것이라며 두 아들 비류 온조를 데리고 고구려를 나가기로 하자 주몽이 미안해하면서 그냥 보내주죠. 그랬을까요? 정확한 사료가 전해지진 않지만 계루부를 함께 조직한 졸본 출신의 소서노가 평화롭게 알아서 고개를 숙이고 계루부를 떠나준다는 게 납득이 가질 않죠. 그래서 학자들은 분명 주몽 유리의 부여 세력들과 소서노 계열의 졸본 출신 세력들이 경쟁을 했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뭐 무력 다툼이 있었는지 단순히 정치 싸움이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세력 경쟁에서 패배한 소서노 필두의 졸본 출신들은 더 이상 계루부에 남아있을 수가 없었고 소서노는 두 아들 비류와 온조 그리고 졸본 출신의 세력들을 데리고 고구려를 이탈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들은 날씨가 더 온화한 남쪽으로 내려가기로 하죠. 소서노는 두 아들 비류 온조와 더불어 오간, 마려 등 10명의 신하들과 수많은 백성들을 데리고 계속 남하하고는 오늘날의 서울, 즉 한강까지 내려옵니다. 그들은 한강을 굽어 내려볼 수 있는 산에 올라 한강 유역의 비옥한 땅을 보고 나라를 세우기에 적합하다고 판단했죠. 백제의 첫 건국 지점이 지금의 서울 잠실 일대였기에 소서노의 세력이 한강을 굽어 내려봤다던 산은 아차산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류만큼은 이곳에 도읍을 정하고 싶지가 않다며 일부 세력만 데리고 이탈해 지금의 인천 미추홀에 나라를 세우고, 소서노는 둘째 아들 온조와 함께 한강 유역의 토착 부족들과 함께 백제를 건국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강 유역의 토착 부족들이란 훗날 한성시기 백제의 대표적인 두 귀족 집단을 이루는 진시 해씨 집단의 조상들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강 유역 일대에 있던 토착 부족들은 왜 외지 세력과 싸우지 않고 소서노의 세력과 군말 없이 연합을 했을까요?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기는 여러 부족들이 이합집산을 반복하여 연합에 성공한 부족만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부족들은 더 큰 부족 연합에 흡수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합을 하지 않으면 힘에 의해 수직적으로 병합될 수밖에 없는 시기에 차라리 본인들이 선진화된 집단과 연합해 부족 연합의 주요 세력이 되는 편이 더 낫겠죠. 아무리 소서노의 세력이 외지 세력이라 한들 이들은 이미 한번 계루부라는 거대한 부족 연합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잖아요. 더군다나 한때 계루부를 중심으로 주변의 부족들까지 흡수 통합시키며 거대한 정치 공동체를 만들어 본 경험과 역량이 있던 세력이었기에 오히려 한강 유역의 토착 부족들은 더 환영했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또 하나의 추측은 당시 한반도 중북부, 오늘날 평안남도 황해도 일대에는 중국의 행정구역 낙랑군과 대방군이라고 있었습니다. 상고시대 한반도의 낙랑군과 대방군은 중국으로부터 선진문물을 유입해오는 창구이기도 했는데 계루부에서 나와 한강에 내려오기까지 소서노 세력은 분명히 낙랑군과 대방군을 지나쳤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관련해서는 그 어떠한 전설과 신화조차 남아있지 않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경로상 지나칠 수밖에 없었고 소서노 세력은 낙랑군과 대방군을 지나치며 선진문물을 흡수해 더 세력의 규모가 커지지 않았을까 추측하고 있죠. 한 가지 짚고 넘어야 할 게 소서노가 온조를 왕으로 추대하며 백제를 건국했는데 실은 온조는 왕이 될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비류가 인천으로 가겠다고 이탈하지만 않았어도 백제의 초대왕은 온조가 아니라 비류였을 겁니다. 비류가 인천으로 간 덕분에 온조라도 왕이 되어야만 했던 거죠. 즉 온조는 이미 계루부에 있던 시절부터 왕과는 거리가 먼 존재였고 사실상 소서노가 옹립한 왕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백제 건국은 소서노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온조왕 재위 초기에는 온조왕은 바지사장이고 실질적인 국가 운영은 소서노가 좌지우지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옛 계루부를 조직해서 주변 고구려의 다른 부족들을 흡수 합병해본 경험이 있는 것도 온조가 아니라 소서노였잖아요. 다만 소서노의 최후가 뭔가 석연치 않습니다. 소서노가 처음 잠실의 때를 굽어보고 온조를 내세우며 백제를 건국할 때 도성은 하북위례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삼국사기에 의하면 온조왕 13년인 기원전 6년 소서노가 61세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 자체로 보면 이상할 게 전혀 없는데 소서노가 죽었다는 기사 바로 직전의 기사 두 문장이 서울에서 한 늙은 할미가 남자로 변하였다. 그리고 호랑이 5마리가 성 안으로 들어왔다 입니다. 삼국사기는 각종 미신과 전설을 절대 수록하지 않기에 이런 기사들은 무언가를 상징하고 은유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주로 고대사에서 호랑이가 성 안으로 들어왔다는 건 성 내부에서 변고나 정변이 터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물론 워낙 한국이 옛날에도 호랑이들이 많았으니 진짜로 들어왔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늙은 할미가 남자로 변하였다는 기사는 권력이 늙은 소서노에게서 온조로 넘어왔다는 뜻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의미심장한 건 소서노가 죽자마자 온조는 수도로 옮기겠다는 방침을 발표하고 그 바로 다음 해 하북위례성에서 하남위례성으로 수도를 옮기죠. 모르긴 몰라도 소서노와 온조왕 사이에 불편한 일들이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소서노는 베일에 감추어진 여성이지만 한 여인이 나라를 두 개나 건국했다는 사례는 동서고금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만큼 상상력을 자극하는 한국사의 여성인물이죠. 저번엔 고대사의 여성이자 많은 기록물이 없어서 더 상상력을 자극했던 고구려와 백제를 건국한 소서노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도 고대사의 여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김수로와 함께 가야를 세운 허황옥입니다. 먼저 허황옥 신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락국을 가야로 발전시킨 가야의 시조 김수로 왕이 왕이 되고도 한참 동안 아내가 없자 가야의 다른 부족장들이 왕후를 들이는 게 좋지 않겠냐고 제안하자 김수로 왕이 자신은 하늘의 명령을 받고 이곳에 내려왔으니 아무랑은 결혼할 수가 없고 왕후를 삼는 것도 하늘의 명령을 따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두 부족장을 바닷가 근처로 보내 누군가를 맞이하라는 지시를 내렸는데 가야의 서남쪽 바다에서 빨간색 돛을 단 배가 나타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 소식을 김수로 왕이 알게 되자 김수로 왕은 크게 기뻐하며 목련으로 키를 만들고 계수나무로 노를 만든 배를 보내 바닷가에 나타난 빨간색 돛의 배를 맞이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배에는 어여쁜 공주 한 명과 그녀를 모시는 신하 및 시종들이 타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호화로운 보배들이 기록할 수 없을 만큼 많았다고 합니다. 가야 사람들이 그들을 맞이하러 가니 공주가 말하기를 나는 너희들과 본래 모르는데 어찌 감히 경솔하게 서로 따라가겠는가 라고 합니다. 김수로 왕은 우선 본인들이 그들에게 적대적이지 않다는 걸 보이기 위해 궁궐 서남쪽에 그들을 위한 주거지를 성심성의껏 만들어주고 군사들을 보내 경호까지 해주었다고 합니다. 김수로 왕이 적의가 없음을 안 허황옥은 본인의 이름과 출신을 밝히니 그녀는 아유타국이란 나라에서 왔다는 겁니다. 자신의 부모가 아유타국의 왕과 왕비인데 두 분의 꿈에서 자신이 가락국의 왕 김수로라는 자와 혼인해야 한다고, 그래서 김수로 왕을 찾아 아유타국을 떠나 가락국까지 왔다는 겁니다. 이에 김수로 왕은 이것이야말로 하늘이 명령한 관계라며 그녀를 가락국의 왕비로 삼고 아들 10명을 낳았다고 합니다. 허황옥의 신화를 이젠 역사적으로 해석해보겠습니다. 가야뿐 아니라 상고시대의 국가들은 오늘날 우리가 인식하는 국가가 아니라 몇 개의 부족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부족연합국가였습니다. 저번 소서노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기는 여러 부족들이 이합집산을 반복하여 연합에 성공한 부족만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부족들은 더 큰 부족연합에 흡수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중 지금의 경남 김해 지역의 토착 부족들이 김수로 왕이 이끌던 외지 세력을 받아들이면서 가락국을 세웠고 이게 훗날 가야로 발전하는 거죠. 가락국의 형성에 지대한 역할을 했던 세력 중 하나도 허황옥의 외지 세력이었던 겁니다. 부족 연합이 이루어질 때 현지 토착 부족들이 외지 세력을 받아들인다는 건 그다지 드문 일은 아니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잖아요. 오히려 외지 세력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국가들이 작은 부족연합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죠. 따라서 가야는 김해의 토착 부족들과 김수로왕의 외지 세력 그리고 허황옥의 외지 세력이 합쳐져서 시작한 국가라는 뜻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부족연합국가 단계에서는 왕후를 배출하는 부족이 매우 중요했는데 왕을 배출하는 부족이 부족연합의 넘버 1 부족이고 왕후를 배출하는 부족이 넘버 2 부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구려나 백제나 초기 신라의 경우 왕족은 외지 세력이, 왕비는 현지 토착 부족에서 배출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가야는 왕비를 배출하는 부족 또한 외지 세력에서 받아들인 거죠. 특히나 설화 속에서 김수로왕이 허황옥을 격하게 반기며 환영하는 걸로 봐서 김수로왕이 의도적으로 현지 토착 부족들로부터 왕후를 받고 싶지 않아 했고 외지 세력에서 왕후를 맞이하는 걸 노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지 토착 부족에서 넘버2 부족이 나오면 왕족들이 토착 부족들의 견제를 심하게 받아야 하니 말이죠. 자, 그렇다면 허황옥의 출신인 아유타국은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허황옥의 존재는 정사에는 거론되지 않고 삼국유사 같은 역사를 기반으로 한 전설과 민담집에서만 내려오는 존재이기에 역사적으로 해석이나 추론만 가능하며 따라서 그녀가 왔다는 아유타국 또한 실제로는 없는 가상으로 만들어진 국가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 이름이나 갖다 붙이지는 않죠. 그리고 허황옥이 외지 세력인 건 팩트라는 건데 허황옥이 왔다는 아유타국이 어디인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고 설만 무성합니다. 첫 번째 설은 태국입니다. 태국에는 아유타야 왕조가 있었는데 태국의 아유타야 왕조는 한참 이후의 국가인지라 가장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두 번째는 각종 고문헌에서 주장하는 인도입니다. 가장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인도 어디에서 왔느냐에 따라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그런데 대체 어떻게 그 당시 항해술과 선박술로 인도에서 한국의 남해안까지 올 수 있었는지는 납득이 잘 가지 않죠. 육로로 걸어왔다는 건 더 말이 안 되고요. 그래서 인도에서 왔다는 이야기는 한국이 불교를 공인한 이후 윤색한 설정이라는 주장이 지배적입니다. 인도에서 온 사람이 허황옥, 어떻게 이렇게 딱 동아시아식 세 글자 이름인지도 받아들이기 힘들고요. 세 번째는 중국 남쪽의 소수민족 파족에서 왔다는 주장입니다. 중국 파족에서 허라는 고유명사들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아유타국의 정확한 정체에 대해선 정설이 없다시피 한데 어찌됐든 설화 속에서 허황옥이 자신이 공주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한 그녀가 가져온 금은보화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니 그녀도 나름 그녀 고향에선 고귀한 존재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금은보화 중에서도 허황옥이 가져온 물건들 중엔 비단, 장신구, 고급 옷감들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당시 한국은 아직까지 비단을 소유하거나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허황옥의 외지 세력은 상당한 선진 기술을 보유한 집단이었고 김수로왕은 허황옥 집단과의 혼인으로 가야의 위상을 더욱 높일 수 있었겠죠. 김수로왕과 허황옥 사이에선 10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허황옥이 김수로왕에게 10명 중 2명은 아버지의 성씨인 김씨가 아닌 허씨를 사용하게 해달라고 했고 김수로왕은 맏아들에겐 김씨를 주고는 후계자로 삼았으며 둘째와 셋째에게 허씨성을 주고 나머지 7명은 승려로 추가시켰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일단 이 이야기는 무조건 각색된 게 아직 한반도에 불교가 들어오기 전 시점이라 승려로 추가시켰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게 상고시대 성씨는 혈연을 기반으로 하는 현재의 성씨와는 개념이 다르다는 겁니다. 옛 성씨는 부족명을 가리킵니다. 원래는 부족명이었는데 후대에 성씨 개념이 생기니까 당시 부족명들을 전부 성씨로 오인한 겁니다. 그래서 김수로왕의 김씨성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김씨가 아니라 김 혹은 금과 관련한 부족이었다는 뜻입니다. 허황옥의 허도 마찬가지이고요.
따라서 허황옥이 김수로에게 아들들 중 2명에겐 허씨성을 주라고 한 건 아들들 중에서 2명은 허황옥의 부족으로 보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디까지나 김수로왕의 부족과 허황옥의 부족은 서로 다른 부족이었기 때문에 둘 사이에서 낳은 아들 1명은 무조건 김수로왕의 후계를 이어 가야의 2대 왕이 될 테니 김수로왕의 부족 소속이 될 수밖에 없겠죠. 허황옥이 요구했던 건 후계를 잇지 않은 다른 아들들 중에서 2명은 허황옥의 부족 소속이 되어주고 이는 외지 세력으로 입지가 불안정한 마당에 왕의 다른 아들들로나마 부족의 존속과 유지를 꾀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나 해석합니다. 승려가 되었다는 다른 7명은 당시에는 불교가 없던 시기였기 때문에 승려가 됐을 리는 없고 정확한 영문은 모르지만 김수로왕의 부족에도 허황옥의 부족에도 끼지 못하는 존재들이 되었다는 뜻이었겠죠. 여하튼 그렇게 허황옥의 부족으로 간 두 아들들은 허황옥의 노림대로 허씨 부족을 이끄는 사람들이 되었고 그렇게 대를 이어 내려와 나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혈연 기반의 성씨 개념이 생기고 또 고려시대 때 본관제도가 생기면서 오늘날의 김해 허씨까지 이어지죠. 따라서 김해 허씨의 시조는 대한민국 모든 본관들 중 유일하게 여성 시조를 가진 가문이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김수로왕 이후의 가야 왕들 또한 허황옥을 호종하던 신하들의 딸과 혼인했다는 걸로 봐서는 허황옥의 부족에서 계속해서 왕비들을 배출했던 걸로 보이죠. 여성으로서 한 부족을 이끌며 그것도 외지 세력으로서 타지에서 국가 형성에 강하게 영향력을 발휘했다는 것만으로도 그녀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보다 알려지지 않은 게 더 많지만 분명히 대단한 여성이었으면 확실했을 겁니다. 현재 김해에 가시면은 수로왕의 무덤 수로왕릉이 있고 수로왕릉에서 큰 길을 따라 곧장 가면은 수로왕비릉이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 허황옥 릉이 아니라 수로왕비릉이 공식 명칭일까요? 본명이 아닌 누군가의 아내의 무덤이라고 불리고 있는 건데 허황옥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 수 없고 무덤의 주인도 결론 내리기는 어렵지만 그건 김수로나 수로왕릉도 마찬가지잖아요. 허황옥의 존재를 스토리텔링화하여 역사적 컨텐츠로 사용한다고 하면 수로왕비릉도 허황옥 릉으로 이름을 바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에 다룰 인물은 신라 최초의 여왕이자 한국사 최초의 여왕이기도 한 신라의 27대 왕 선덕여왕입니다. 선덕여왕의 본명은 덕만, 신라의 26대 왕 진평왕의 첫째 딸입니다. 기록에 따라서는 덕만공주가 진평왕의 둘째 딸이고 첫째 딸은 천명공주였다고도 하지만 정사에서는 덕만공주를 첫째 딸로 기록하고 있기에 덕만공주는 첫째 딸이었다라는 게 정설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덕만공주는 성품이 너그럽고 어질며 명석하고 민첩하였다고 하죠. 덕만공주의 아버지이자 신라의 26대 왕 진평왕에게는 아들이 없었고 딸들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계를 어쩔 수 없이 첫째 딸 덕만공주에게 물려주었는데요. 아시다시피 딸에게 후계를 물려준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보통 후계를 물려줄 아들이 없다면 가까운 친척이라든지 그것도 없으면 방계 왕족 중 한 명을 차기 왕으로 옹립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신라는 또 사위에게 물려주는 관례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다 따지면은 진평왕에게 아들이 없어도 차기 국왕이 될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진평왕은 왜 다 제치고 딸에게 물려주었을까요? 친인척이나 방계 왕족들에게 물려주기 싫었다는 거였겠죠. 삼국시대에는 방계 왕족들은 보통 유력 귀족이 되어 정치의 고위직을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왕족이 아닌 귀족들도 많았지만 오랜 세월에 걸쳐 신라가 이어지면서 방계 왕족들이 많아지고 이들이 귀족의 권력 핵심부로 독점해 가서 나중에 통일신라 말에 가면 왕족 출신의 귀족들만 남게 되죠.
왕족이 아닌 귀족들과 왕족 출신의 귀족들이 공존하던 그 과도기에 해당하던 시기가 6세기 말에서 7세기, 딱 신라의 26대 왕 진평왕에서부터 신라의 27대 왕 선덕여왕 시기였습니다. 신라는 23대 왕인 법흥왕 때에 골품제를 정비하여 왕족에게는 골품을, 귀족들에게는 두품을 하사했습니다. 왕족에게 부여되는 골품과 귀족에게 부여되는 두품은 다시 그 내에서도 등급이 나뉘어지는데, 이 중 왕족의 골품은 흔히들 성골과 진골로 나뉜다고 알려져 있죠. 성골은 부모 양가가 모두 왕족인 경우, 진골은 부모 중 한쪽이 왕가의 핏줄이거나 혹은 과거 성골 출신이지만 죄를 지어 강등되는 경우에 해당됐습니다. 골품제를 정비한 왕은 23대 왕 법흥왕이지만, 법흥왕이 처음 골품제를 정비할 때는 귀족들 두 품만 등급이 나뉘어 있었고, 왕족에게 부여되는 골품은 아직 성골과 진골로 나뉘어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냥 왕족이면 골품이지 성골 진골 구분하지 않았다는 거죠. 골품을 성골 진골로 구분한 왕은 선덕여왕의 아버지이자 26대 왕이었던 진평왕이었죠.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진평왕은 오래 재위하면서 신라의 중앙집권화 왕권을 강화한 왕이었습니다. 진평왕 때의 신라가 정치적으로 빠르게 체제를 안정화시켜 나갔죠. 진평왕이 왕족을 성골과 진골로 구분한 것 또한 왕권 강화의 일환이었습니다. 부모 양가가 모두 왕족이라는 성골과 반대로 부모 중 한쪽만 왕족인 진골은 다른 말로 하면 방계왕족이라는 뜻이고, 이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점점 귀족의 핵심층으로 성장하는 세력들이었습니다. 줄여서 진골 귀족이라고 하죠. 진골 귀족도 어찌됐든 왕족이기에 왕이 될 자격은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진골 귀족에서 왕이 나와버리면 귀족들의 힘은 비대해지고 정치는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진평왕은 귀족 출신이 아닌 순수 혈통의 왕족이 신라의 왕이 되어야 자신이 일구어놓았던 안정적이고 강화된 왕권이 유지될 수 있다고 판단했죠. 이런 이유 때문에 진평왕은 왕족을 직계인 성골과 방계인 진골로 나누고 오로지 성골만이 왕이 될 수 있다는 원칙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진골 귀족들은 왕이 될 수 없도록 한 거죠. 문제는 성골 출신의 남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절대 진골 귀족들이 왕이 되는 건 막고 싶었던 진평왕은 남녀의 문제보다는 성골 진골 여부가 왕의 더 중요한 자격임을 강조하면서 첫째 딸인 덕만공주를 후계로 지목한 것이었습니다. 진평왕이 덕만공주를 차기 후계로 지목하자 아니나 다를까 곧바로 반란이 터집니다. 631년 신라 관등 중 두 번째 관등인 이찬에 해당하던 칠숙과 여섯 번째 관등인 아찬에 해당하던 석품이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이 반란을 칠숙 석품의 난이라고 합니다. 칠숙과 석품이 정확히 누구인지, 이들이 왜 반란을 일으켰는지, 반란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는 전해지는 바가 없습니다. 다만 정황상 덕만공주의 후계 지목에 불만을 품은 반란이었다고 보고 있죠. 칠숙 석품의 난은 진압되고 그렇게 썩 기분 좋지는 못하게 632년 덕만공주가 신라의 27대 왕 선덕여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각종 기록에선 선덕여왕이 지혜로웠던 일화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선덕여왕이 지혜로운 왕이었다는 묘사와 평가가 대부분이지만 선덕여왕의 치세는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지혜로운 바와는 별개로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국제적으로 매우 무시를 당했는데요. 신라와 우방국이었던 당나라에서조차 당나라 황제 당태종은 신라가 고구려와 백제에게 계속 공격받고 있는 건 전부 국왕이 여자이기 때문이라며 선덕여왕을 무시하기 일쑤였습니다. 실제로 당시 백제의 의자왕은 이악 물고 신라의 국경지대를 공격하며 신라의 성 무려 40여 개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고구려도 신라의 북쪽 국경지대를 계속 공격했고 당항성이 함락되었는데, 당항성은 지금의 경기도 화성에 있던 성으로 신라가 당나라로 사신단을 보내고 교류하는 유일한 창구였습니다. 여기가 막혀버린 겁니다. 결정적으로 642년 백제가 오늘날 경남 합천인 대야성을 함락합니다. 대야성은 신라의 수도 경주로 곧장 들어갈 수 있는 지리적 요충지에 있던 성으로 국방면에서 워낙 중요했던 성이었던 만큼 천혜의 요새로 지었는데 여기가 떨어진 겁니다. 대야성에서 신라 경주까지는 거대한 성도 없었고요. 지금 북한이 파주랑 의정부까지 내려왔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는 신라의 심각한 위기였습니다. 국가적 위기에 신라는 단합하기보다는 진골 귀족들과 다른 귀족들은 이게 다 우리의 국왕이 여자이기 때문에 국가를 제대로 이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선덕여왕을 비난했습니다. 선덕여왕에게 자식이 없었습니다. 만약 성골 왕위 계승 원칙이 계속된다면 선덕여왕의 사촌동생인 승만공주가 차기 왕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성골 왕위 계승 원칙이 깨진다면 차기 국왕은 진골 귀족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고, 어떻게든 선덕여왕의 사촌동생인 승만공주가 왕이 되는 걸 막기 위해 진골 귀족들은 여왕은 나라를 제대로 통치하지 못한다는 프레임을 강조해야만 했죠. 여왕은 나라를 제대로 못 다스리기 때문에 성골 남자가 없는 상황에서는 성골 왕위 계승 원칙을 버리자고 주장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정치적으로 몰리던 선덕여왕이 측근 세력으로 삼은 두 사람이 김유신과 김춘추였습니다. 김유신은 진골 귀족이긴 했지만 왕족이 아닌 멸망한 가야의 왕실 출신이랍니다. 신라 왕족은 아니지만 가야가 신라에 자발적으로 항복했기에 가야 왕실들은 신라 왕족에 준하는 진골 골품을 하사받았지만 같은 진골이라도 신라의 진짜 진골 귀족들 세계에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김유신은 권력의 핵심부에 들어가지 못하고 주변부에만 있는 아웃사이더였죠. 김춘추는 귀족은 아니고 왕족이었습니다. 김춘추가 진골이긴 했지만 원래는 성골이었습니다. 김춘추의 어머니가 선덕여왕의 친동생 천명공주였고 김춘추의 아버지는 신라 25대 왕 진지왕의 아들이었습니다. 양가 부모 모두 왕족인 성골이었죠. 다만 김춘추의 할아버지 진지왕이 폭정을 일삼자 폐위되는 바람에 진지왕의 후손들이 진골로 강등된 경우였죠. 그래서 김춘추도 마찬가지로 귀족에는 못 끼는 애매한 왕족이었습니다. 선덕여왕의 큰 그림은 절대 진골 귀족들에게 왕위를 주지 않기 위해 우선 성골 왕위 계승 원칙을 지키면서 일단은 사촌동생인 승만공주에게 양위하고 승만공주까지 왕이 되면 이제는 성골 여자도 없기 때문에 그 다음은 김춘추에게 왕을 넘기는 것이었죠. 그래서 선덕여왕은 김유신과 김춘추를 측근 세력으로 끌어들였고, 더군다나 김유신과 김춘추는 사돈관계였는데 선덕여왕이 두 사람이 사돈관계를 맺는데 가운데서 역할을 하기도 했고요. 백제에 함락된 대야성에는 김춘추의 딸과 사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뜻은 대야성이 김춘추의 세력지였다는 뜻인데 대야성이 함락되면서 딸과 사위가 모두 죽습니다. 물론 딸을 잃은 고통에 분노한 이유도 있었겠지만 대야성 함락은 선덕여왕은 물론 김춘추에게도 정치적으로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춘추의 세력지였던 만큼 책임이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김춘추가 정치적인 위기를 타개하고자 고구려 가서 동맹을 제안했지만 거절당하죠. 시간이 흘러 선덕여왕의 건강이 안 좋아지고 오늘 내일 하게 되자 선덕여왕의 계획대로 성골 왕위 계승 원칙을 내세우며 사촌동생 승만공주를 후계로 지목했습니다. 이때 진골 귀족을 이끌던 상대등 비담이 여자는 나라를 제대로 통치할 수 없다는 논리를 펼치며 647년 반란을 일으키니 이 사건이 비담의 난입니다. 비담의 출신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상대등이었던 걸로 보아선 진골 귀족으로 보이며 만약 성골 왕위 계승 원칙이 없다면 차기 국왕 계승 서열 1위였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하지만 이 비담의 난은 김유신에 의해 진압됩니다. 이후 김유신은 알천 등 비담의 측근 세력이 아닌 진골이 아닌 귀족들을 포섭했고 선덕여왕의 계획에 따라 647년 선덕여왕의 사촌동생 승만공주가 28대 왕 진덕여왕으로 654년에는 진덕여왕이 김춘추에게 왕위를 넘기며 김춘추가 29대 왕 태종무열왕으로 즉위하죠. 우리가 보통 역사를 정치사 위주로 공부하다 보니 정치에 가려져 다른 능력들이 잘 부각되지 않은 군주가 있습니다. 선덕여왕 치세의 신라는 정치와 국방적으로 조용할 날이 없는 건 분명했지만 문화적으로는 대단히 찬란했습니다. 통일 전 신라에서 신라가 문화적으로 가장 융성했을 시기가 선덕여왕 때였습니다. 선덕여왕 이전부터 누적되어 온 신라의 문화적 공력과 역량은 선덕여왕 때 폭발했는데 첨성대, 분황사 모전석탑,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훗날 몽골이 쳐들어와 불태우기까지는 한국에서 제일 높은 건축물이었던 황룡사 9층 목탑까지 전부 선덕여왕의 지시로 만들어졌죠. 저는 이 선덕여왕을 생각할 때면 우리가 너무 역사를 정치사로만 바라보고 정치사로만 인물들을 평가하는 게 아닌지, 좀 더 다르고 다양한 관점으로 역사적 인물들을 바라볼 필요가 있지는 않을지 반성하게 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